일단은 이 화물일은 멘탈이 강해야 돼요. 곡괭이야 간다 간다 간다. 우리 한 사장님 연수 중입니다. 지금 좀 정신없습니다. <laughs> 지금 A코스 올라가는 중이고요. 우리 차주님들 맨날 보시는 영상이지만, 자, 짜잔. 여기 하천부지고요. 사장님 어떻게 지금 심정이 조금 두근두근 하십니까?
아, 그러진 않습니다.
아이고, 그럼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. 일단은 이 화물일은 멘탈이 강해야 돼요. 멘탈이 강한 사람이 잘 적응을 해요. 어, 이제 한 손으로 하시고 이제 <laughs> 잘하고 계십니다. 우리 한 사장님 A코스 지금 내려, 내리막길이에요. 천천히. 긴장됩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와요. 곡괭이는 비가 와도 합니다. 연수를. 천천히. 여러분 저쪽에 요철이 푹 튀어나온 게 있어갖고 차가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천천히 내려가시면 돼요. 음. 운전하실 때 보면 열 게이지도 중간중간 잘 살펴서 보셔야 돼요.
예,
열 게이지.
예,
음. 앞에도 보시고 잘하고 계세요. 속도가 사십을 넘으면 안 돼요. 이런 구간에서는 가속도가 붙어버려요. 사장님도 긴장하셨고 천천히. 지금 브레이크 지금 물이 간 거예요. 불 들어왔어요. 그래도 발 띄고, 발 띄었다가 브레이크 띄었어요.
예.
다시 우리 한 사장님 A코스 내리막길 얼굴이 약간 긴장이 됐습니다. 이제 이제 리타드 끄시고 이제 부드럽게 이제 부드럽게 이제 평지입니다. 승용차 아닙니다. 부드럽게만 가시면 돼요. 어떻게 내리막길 오시요? <laughs> 어유 되죠. 저희 영상 보면 다들 긴장되고 어우, 막 그러신 분들 많아요. 그렇죠. 중앙선 쪽으로 좀 붙여주시죠. 사장님 어떠십니까? A코스 소감.
어,
아이고. <laughs>
재밌었어요.
재밌죠? 우리 한 사장님은 차가 이스즈입니다. 오토. 이스즈 오토. 한 사장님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장님 많이 알아보시면서 저희도 센터 면접도 보고 모든 것도 사장님 또 차를 직접 구해서 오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좋은데, 그런 과정이 어떤가요? 해보시니까 어렵죠.
아, 상당히 어려워요. 번거롭고.
그리고 센터 직접 면접 보니까 센터장님도 뵙고 투잡 얘기도 다 끝나셨잖아요. 저희는 어떻게 좀 속이 시원하십니까?
예.
그러니까
아이, 시원하긴 시원한데 이제 일에 대한 부담이 좀 있죠.
예, 예. 잘해야 되겠다. <laughs> 그렇죠. 곡괭이야, 간다, 간다, 간다. 우리 한 사장님 또 편의점에 새로운 우리 식구, 우리 한 사장님 곡괭이 중에 하나를 골라주십시오. 곡자를 골랐습니다. 열어서 빠바바밤 빠바바밤 펴주십시오. 짜자자자자자잔. 아, 아쉽습니다.
아,
그래도 더 신경 써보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
곡괭이 화이팅!
지차의 모든 것을 바치어 곡괭이가 간다 간다 간다.
곡괭이야, 간다, 간다, 간다.